네가 트랜스젠더라고 커밍아웃을 했을 때 세상 무너지는 줄 알았는데 이제 보니 트랜스젠더가 문제가 아니구나.
어. 음.
아 근데 시청자 떨어지니까 스트레스 받더라.
그건 그래. 맞아.
아,
나도 옛날에 솔직히 이제 뭐 한참 막 오십만 유튜버 때 방송 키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사천 명, 오천 명 막 그렇게 보고 막 그랬는데, 맞아.
응. 만 명도 넘겼잖아요 그때. 음.
시청자가 약간 떨어지면 약간 좀 텐션이 좀 떨어지는 것도 있긴 해.
맞아요.
하나 별표 별.
음.
그래도 클래스가 그렇게 채널 다시 팠는데 천 명이 넘게 보는 게
아우, 그래도 뭐 다 시작했는데 어, 잡초처럼 살아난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생각해. 아직도 나를 이렇게 좋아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고맙죠. 어.
진짜 그런 거 없었어요. 저는 방송 안 하다 보니까 원래도 뭐 고맙긴 했지만 소중함을 좀 더 알게 됐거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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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너무 막 방송 안 할 때 그립더라고요. 그런 거 없었어요.
그러니까 나는 약간 그런 것보다도 내가 다시 방송을 하면 사람들이 다시 나를 봐줄까?
어 맞아.
어, 내가 다시 방송을 시작하면 나를 좋아했던 사람들이 다시 나를 좋아해줄까? 그 사람들이 원래 그렇잖아. 정말로 좋아했던 사람이 뒤돌아서면 정말 더 안티팬보다 더 심하니까.
맞아.
그래가지고 처음에 이제 방송 킬 때 어, 진짜로 아직도 나를 그만큼 좋아해주고 기다리는 사람이 있을까 하고 켰는데 그때도 많은 거야. 욕을 하는 사람들도 물론 많았지만 일단 좋아해주는 사람들이 더 많으니까 어 뭔가 어 그래도 내가 그 전에 아무리 내가 뭐 나쁜 일을 하고 안 좋은 일을 했어도 그래도 아 내가 그만큼 방송을 잘했고 그만큼 그랬기 때문에 아 아직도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 많구나라는 걸 느꼈지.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은 조금 더 성숙해지고 조금 더 말할 때 조금 더 생각하게 되고 약간 조금 더 조심스러워지는 느낌? 어.
요즘 너무 그게 보기 좋아요.
근데 그런 건 있어. 솔직히 재미로는 옛날이 더 재밌어.
그쵸. 근데
막가파일 때. 어. 음.
아, 아, 미안해.
어, 빠꽁님 감사합니다.
내가 아, 이게 약간 원래 오늘도 사실 방송 생각 안 하고 그냥 얼굴 보자고 했는데 어떻게 방송이 된 건데 약간 좀 팬심이 있어서 좀 이해를 해줘.
어. 어. 어, 어, 어. 어, 어, 어.
화면보다 여기를 더 많이 보는 것 같아.
어.
이게 근데 나는 딴 거 모르겠고 아, 엄마가 알았을 때 아,
그치.
아, 내, 내 그것만은 내가 진짜 막고 싶었거든.
나도 그치. 그거를 그니까 그니까 그렇잖아.
부모님이 하는 거. 아, 아,
이게 솔직히 그렇잖아. 다른 사람들은 알아도 상관없어.
다 알아도 돼. 근데 부모님.
왜냐면 나도 솔직히 내가 막 그런 썰들을 풀었고 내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고 웬만한 사람들도 알았을 거야. 근데 막상 그게 터졌을 때 나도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. 왜냐면은 내가 그냥 이렇게 썰을 풀 때는 내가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순화해서 풀 수는 있지만 그 사건이 그냥 이렇게 직설적으로 땅 터져버리니까 이게 일단 알려지면 내 동생이 이제 중학생인데 내 동생이 이제 학교에서 언니가 꽃자라는 거를 알고 있고 우리 엄마 아빠도 알게 되고 우리 언니도 알게 되고 그러니까 이게 조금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.
그러니까
남들 걱정이 아니고 약간 좀 가족 걱정?
가족.
일단 내 동생 중학교에서 일단 중, 그때 내 동생 중학생이었는데 학교에서 다 알았어. 그러니까 언니가 꽃자라는 걸. 그거를 이제 알고 그다음 우리 부모님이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그거를 알게 되니까 그게 조금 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.
어, 그, 그게 엄마가 나 붙잡고 울더라고요.
음,
네가 트랜스젠더라고 커밍아웃을 했을 때 세상 무너지는 줄 알았는데 이제 보니 트랜스젠더가 문제가 아니구나.
어, 어, 음. 그러니까
뭐 나가서 잘 사는 줄 알았더니 어?
음.
아휴.
그치. 근데 진짜 남들이 아는 것까지는 상관없지. 뭐 남들이 그래 뭐 어쩔 수 없지 이미 까발려진 건데 그 가족이 알게 되니까 이게 그러니까 우리 아빠가 나한테 그랬거든.
음.
내가 막 이렇게 오십만 대고 내가 막 열심히 살 때 아빠가 그랬거든.
음.
나는 참 네가 뭐 먹고 살지 걱정을 했는데 네가 참 이렇게 방송으로 이렇게 살고 있으니까 되게 멋있다고 나한테 그랬는데 그 사건이 터진 거야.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멘붕이 와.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어, 어, 그때 생각하기도 싫어. 어,
진짜. 아, 생각하기도 싫어.
어, 맞아.
그때는
진짜 아
아, 아, 끔찍해, 끔찍해.
한숨만 나.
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냥 오히려 부모님한테 모든 걸 다 말하게 되니까 그 내가 살아왔던 걸 엄마하고 조금 더 가깝게 소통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
맞아.
너는 보았니 그녀를? 그래서 눌렀니 구독 버튼. 꽃자.